안녕하세요. 세한대학교 항공정비학과 학과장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는 제4차 산업혁명 AI 시대, 소멸과 대체가 반복되는 현존 직업 및 미래 직업을 위한 진학과 취업은 더 이상 정답일 수만은 없습니다. 지속 가능한 내일을 위한 선택은 바로 진로입니다. 세한대학교 항공정비학과에서 여러분의 내일을 위한 진로를 디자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에서 가장 가까워 통학이 가능하고 최신 시설의 기숙사, 다양한 장학제도, 그리고 국토교통부 항공기술교육원의 전문교육으로 항공기능사, 항공산업기사, 항공정비사 등 국가 전문 자격증 취득을 함께 합니다. 입학에서 졸업 그리고 취업에 이르기까지 여러분의 진로를 우수 항공사 경력과 군장교 출신 경력의 교수진이 민간 항공사 취업 및 군장교, 부사관, 임관 등 현장 맞춤형 교육으로 여러분의 내일을 향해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은 다가서는 만큼 가까워지고 가까워진 만큼 아름답고 느끼는 만큼 행복하다고 합니다. 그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할까 말까 한다. 갈까 말까 간다. Here and right now 하는 마음으로 세한대학교 항공정비학과로 달려오십시오. 감사합니다.